안녕하세요, 모토픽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식 현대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이 한 대 입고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주님께서 경북 포항에서 부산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어, 이 차량 현재 특별한 고장이나 이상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차주님께서 이 시점에서 삼 종 클리닝, 디젤 삼 종 클리닝, 그리고 소모품 교체 작업을 해서 지금까지 주행한 거리만큼 앞으로 더 타시기 위해서 예방정비차 방문 주셨습니다. 어, 해서 오늘 이 차량은 흡기 클리닝, 그 다음에 디피에프는 클리닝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 인젝터는 차주님께서 그냥 신품으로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 어, 인젝터 분사량 결과가 어떻든 차주님께서는 앞으로 더 타실 생각이 있으시기 때문에 오랫동안 타실 생각으로, 어, 인젝터 부분은 그냥 신품으로 교체를 해달라고 요청하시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인젝터는 신품으로 교체를 하고요. 어, 이 차량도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을 타결을 해서 실린더 헤드 쪽 그 카본을 어, 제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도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을 타결하면서 수반되는 부품들은 전부 다 교체를 하겠습니다. 부동액이라든지 호스류, 그리고 에어컨 가스는 전부, 어, 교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을 하고요. 어, 필요한 부분들은 그때그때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차주님께서 한 십만 킬로미터 언저리에서 인젝터 동와샤를 한번 교체를 하신 이력이 있어서 클램프 볼트는 비교적 쉽게 잘 풀렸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그 내열 구리스도 도포된 흔적이 보이고 볼트는 깔끔하게 잘 풀렸습니다. 자, 사 번 인젝터는 동와샤가 박혀있는 채로 나왔는데 마모가 많이 됐죠. 인젝터 동와샤 바꾸고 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상태인데, 어, 옆으로 많이 파먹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디피에프랑 터보랑 고정하는 그 스터드 볼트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 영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나사가 이렇게 풀다가, 아, 손상이 되면은 이 재사용하게 되면 또 부러집니다. 어, 너트는 스텐 너트다 보니까 이게 한번 조임을 하고 나서 열이, 열이 났다 식었다 해버리면 나사가 거의 손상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데, 어, 스터드 볼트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지금 하나를 빼냈고요. 나머지 두 개도, 어, 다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터드 볼트 세 개 다 터보에서 다 빼냈습니다. 어, 요걸 신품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게 신품 스터드 볼트입니다. 어, 터보 쪽에는 내열 그리스 도포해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터드 볼트는 세 개 다 전부 신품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자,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은 방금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 흡기 매니폴드, 인젝터, 디피에프 전부 탈거를 다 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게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이고요. 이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을 탈거하는 이유는 현재 보시는 쪽이 실린더 헤드 쪽입니다. 실린더 헤드 쪽에 쌓여있는 카본을 스팀 클리닝 하기 위해서 공간 확보 차원에서 제가 탈거를 했고요. 자, 이 부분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실린더 헤드 쪽 일 번이죠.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어, 이 차량도 카본은 두껍지는 않는데 전체적으로 안에가 되게 습한 상태죠. 자, 이 부분 제가 스팀 클리닝 해놓고 다시 한번 비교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인젝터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인젝터 클램프 볼트는 깔끔하게 잘 풀렸고요. 어, 인젝터도 네 개 다 탈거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은 터보인데요. 터보 뒤쪽으로 디피에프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신품 스터드 볼트 그리고 너트를 제가 세 개 다 조립을 해놨는데, 어, 이 차량은 그 너트 부분이, 나사 부분이 손상이 돼서 제가 미리 탈거를 하고 바로 지금 이렇게 탭 작업해서 볼트를 다 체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탈거한 디피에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어, 탈거한 디피에프인데요. 이 부분이 전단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전단 부분인데 시커멓게 매연이 쌓여 있습니다. 자, 불을 넣어보면, 자, 이 부분은 매연이 있는 게 정상이고요. 후단에는 매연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 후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불을 비추고, 어, 깨끗하죠. 흑점도 없고 매연 깨진 곳, 그리고 백화 현상도 없는, 없이 깨끗합니다. 자, 디피에프는 건식 클리닝 후에 습식 클리닝 진행해서 클리닝해서 사용하도록 하고요. 자, 인젝터입니다. 인젝터는 분사량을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어, 차주분께서 인젝터는 신품으로 교체를 요청하셔가지고, 어, 인젝터는 신품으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이 흡기 매니폴드입니다. 흡기 매니폴드는 차주분께서 어, 십만 원짜리점에 흡기 매니폴드도 신품으로 교체를 하신 상태라고 합니다.
흡기 매니폴드 이지아 쿨러는 세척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방금 실린더 헤드 쪽 흡기 포트 클리닝 완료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쪽이 일 번 포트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어떻습니까? 깨끗하게 카본 제거 잘 됐죠? 어, 이 차량은 차주님께서 약 십만 킬로쯤에 흡기 매니폴드만 신품으로 교체한 이력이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그때 당시에 실린더 헤드 쪽은 클리닝을 안 하셨다고 합니다. 자, 디젤 차량들 흡기 클리닝 할 때 실린더 헤드 쪽 흡기 포트 클리닝 하지 않으면 어, 하나만 합니다. 지금 밸브 가이드가 선명하게 보일 정도로 클리닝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묻어있던 흙먼지, 모래먼지들 싹 다 제거 다 했고요. 블럭 쪽에도 어, 이물질이 상당히 많았는데 깨끗하게 클리닝 다 완료해드렸습니다. 자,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방금 흡기 매니폴드, 이지아 쿨러, 스로틀 플랩 전부 다 세척 다 끝냈습니다. 어, 현재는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 부품은 좀 말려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데이터는 그 포항에서 방문 주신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인젝터 분사량을 지금 테스트를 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일단 지금 기준치는 고속 구간, 미들 구간, 아이들 구간 기준치 안에 들어가는데, 어, 이 차량은 현재 인젝터 상태가 가장 그 양호한 인젝터는 삼 번 인젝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삼 번 기준으로 봤을 때 사 번은 거의 근사치에 들어가는데 이 번 인젝터 같은 경우는 기름량이 상당히 작죠. 미들 구간인데요. 미들 구간이 이 번 인젝터는 이십칠 점 육, 그 다음에 사 번은 삼십일 점 일, 약 분사량이 약 삼 점 한 그 오 씨씨 정도 차이가 납니다. 편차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아이들 구간도 지금 이제 사 번이 육 점 팔이고 어, 이 번이 오 점 육이거든요. 이 인젝터도 아이들 구간에서는 일 점 이 씨씨 정도 기름 차이가 납니다. 어, 전반적으로 삼, 사 번 인젝터는 대체적으로 양호한 편인데 분사량이 일 번, 이 번, 그 중에서도 이 번 분사량은 전체적으로 기름량이 상당히 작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주님이 이제 미리서 인젝터를 신품으로 교체를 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인젝터 상태가 어떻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고요. 데이터가 이렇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브이엘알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 고속 구간의 back leak량인데, back leak량은 어, 기준이 십오 점 영에서 삼십오 정도가 되는데, 어, back leak량은 기준치에 못 미치죠.
어, 전체적으로 인젝터 데이터는 밸런스가 많이 어, 깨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보시는 인젝터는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인젝터입니다. 어, 차주님께서 인젝터는 어, 최초의 차 입고할 당시에 신품으로 교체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어, 분사량 관계없이 제가 인젝터는 신품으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부품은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에 들어갈 신품 부품들입니다. 제가 쭉 펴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은 라디에이터 상부 하부 호스고요. 어, 라디에이터 상부 쪽으로 들어가는 중간 파이프 연결되는 짧은 호스 하나, 그리고 이자 쿨러 호스 세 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세 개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연료 function block 호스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은 가열 열선 플레이트입니다. 열선 플레이트는 이 피복 부분이 경화되면 깨져서 차체와 맞닿으면은 쇼트가 날 우려가 있어서 신품을 하나 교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 크랭크 각센서죠. 각센서 교체해드리고요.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 그리고 throttle flap 가스켓이고요. 자, 이 차량 디피에프 가스켓, 그리고 이자 쿨러 속 가스켓 종류들입니다. 어, 인젝터 클램프 볼트도 재사용하지 않고 신품으로 교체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 차량 연료 필터 어셈블리 어, 교체를 요청하셔서 필터 어셈블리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엔진 미미 세 개를 어, 교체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센터 미미, 미션 미미, 엔진 미미 쪽이고요. 어, 보조물통 부동액. 어, 이 차량도 어, 엔진 미미하고 기본적인 부품을 어, 교체를 해드리고 다른 부분도 요청하셔서 교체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방금 인젝터 홀 청소 다 끝냈습니다. 현재 일 번이고요. 이 번 인젝터 홀이고, 어, 삼 번 인젝터 홀은 앞전에 손상이 한번 있었던 모양입니다. 살짝 홈이 파져 있는데 문제되는 정도는 아니고요. 인젝터 노즐 들어가는 가장자리 주변도, 어, 저렇게 표면이 깨끗하지 못한 것들은, 어, 동아시아 교체를 하면서 그 필요 이상으로 볼트를 클램프 볼트를 심하게 잠그게 되면은, 어, 헤드맨이 살짝 손상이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핀이 지금 잘 안 맞는데요. 어, 주변에 약간 살짝 홈이 있긴 하지만 문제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인젝터 홀입니다. 인젝터 홀 청소 깨끗하게 다 끝냈고요. 어, 삼 번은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어, 상태가 좀 안 좋지만 문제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자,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입니다. 현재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 조립 전이고요. 어, 전부 다 부품 조립을 다 끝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게 이제 쿨러 호스 하나, 그리고 둘, 셋, 그리고 라디에이터 상부 쪽으로 올라가는 호스도 하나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연료 function block 호스 교체해드렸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은 크랭크 각 센서입니다. 크랭크 각 센서는 스타트 모터 뒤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예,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 드러냈을 때 미리 교체를 해주시는 게 나중에 고장이 나더라도 어, 공임이 기술료가 덜 발생합니다. 그래서 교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가열 열선 플레이트죠. 그리고 이 차량 인젝터도 그 차주님 요청에 의해서 신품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네 개 다 신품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그 보조 물통이죠. 냉각수 보조 물통 신품 교체해 드렸고요. 어, 엔진 미미도 이 차량 한 세트 들어갔습니다. 현재는 엔진 쪽이고요. 그리고 어, 미션 쪽도 교체를 다 해드렸습니다. 센터 미미는 아래쪽에 교체를 해드렸고요. 어, 연료 필터도 어셈블리로 교체를 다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가조립을 다 끝냈고요. 교환한 부품들이 이 통에 다 담겨 있습니다. 어, 미미 세트, 연료 필터, 호스류, function block 호스, 그리고 뭐 열선 플레이트, 크랭크 각 센서, 어, 고품들은 이 박스에 다 담겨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서포트 패널 조립을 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